안녕하세요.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임, 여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근데요, 이 게임의 진짜 목표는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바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죠. 자, 오늘 우리 한번 시장의 예측자가 되어볼까요? 자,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뭐 주식시장이든 부동산이든 아니면 당장 내일 동네 가게 물건값이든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미리 알 수만 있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게 바로 이 보드게임인데요. 이게 그냥 게임이 아니라 실제 시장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규칙은 되게 간단해요. 그런데 이기려면 딱 하나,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딱 한 수만 앞서면 됩니다. 이 게임의 목표요? 아주 명확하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해서 이익을 내는 겁니다. 간단하죠? 하지만 진짜 어려운 건 바로 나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게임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최고의 예측을 하려고 하거든요. 자, 바로 여기서부터 아주 흥미로운 딜레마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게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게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알아야 할 게 몇 가지 있어요. 수요, 공급, 그리고 가격이 변할 때 물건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탄력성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핵심 개념입니다. 탄력성, 말이 좀 어렵죠? 그냥 쉽게 말해서 가격이 오르거나 내릴 때 사람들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냐 이거예요. 이 개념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바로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하 하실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참고서랑 햄버거가 있습니다. 딱 보기엔 뭐 전혀 관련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가 가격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거든요. 바로 이 그림처럼요.
자, 이 부분이 진짜 핵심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참고서, 이거 학생들한텐 거의 필수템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가격이 좀 올라도 뭐 어쩔 수 없이 사야 돼요. 수요가 별로 안 변하죠. 이걸 바로 비탄력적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럼 햄버거는 어떨까요? 이건 선택의 문제죠. 가격이 오르면 에이, 그냥 다른 거 먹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확 줄어들 수 있는 거죠. 이걸 탄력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제 기본 개념은 알았으니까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매 라운드가 시작될 때마다 여러분은 시장의 미래를 살짝 엿볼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단서를 받게 됩니다.
바로 이게 여러분이 받게 될 첫 번째 단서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각 아이템별로 사려는 팀, 즉 수요팀이랑 팔려는 팀, 공급팀의 수가 나와 있죠. 이 숫자들을 보면 아, 지금 이 물건은 사려는 사람이 많은지 팔려는 사람이 많은지 그 기본적인 힘의 균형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햄버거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수요팀, 그러니까 사려는 팀은 두 팀인데 공급팀, 팔려는 팀은 세 팀이에요.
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구나. 이렇게 예측하는 게 아주 합리적이겠죠.
자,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이 플레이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가격이 곧 떨어질 것 같은 이 햄버거를 지금 사시겠어요? 아니면 파시겠어요? 한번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장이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게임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정답을 봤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게 바로 이 게임의 진짜 핵심, 바로 그 딜레마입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아, 햄버거 가격 떨어지겠네 라고 똑같이 예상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들 똑같이 어, 쌀 때 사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럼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일 번, 모두가 어, 공급이 더 많네 이걸 봅니다. 이 번, 그래서 모두가 가격이 떨어지겠구나 하고 예측을 하죠. 자, 그리고 삼 번, 모두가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저렴해질 햄버거를 사기로 결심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 번, 이 엄청난 사자는 열풍 때문에 오히려 수요가 폭발하면서 가격이 정반대로 급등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결국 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은요, 처음에 주어진 단서를 제일 잘 분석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단서를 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움직일까? 이걸 예측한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장의 진짜 본질인 거죠.
이게 바로 이 게임의 점수를 계산하는 일종의 승리 공식입니다. 식이 좀 복잡해 보이나요? 근데 알고 보면 되게 간단해요. 핵심은 나의 행동이랑 시장의 최종 방향이 딱 맞아떨어져야 플러스 점수를 얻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사기로 했는데 가격이 실제로 오르거나 내가 팔기로 했는데 가격이 내리면 그럼 이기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원리가 한눈에 들어오죠. 만약 여러분이 매수, 즉 사겠다에 베팅했는데 시장 가격이 진짜로 상승했다? 그럼 플러스 점수, 이기는 겁니다. 축하드려요. 근데 반대로 내가 사겠다고 했는데 가격이 하락해버리면 마이너스 점수, 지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뭐다? 최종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그 방향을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이쯤 되면 느끼셨겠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보드게임 얘기가 아닙니다. 이 작은 게임 안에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보는 주식시장의 폭등과 폭락, 또 부동산 버블 같은 현상의 핵심 원리가 그대로 녹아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게임에서 현실 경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럼 이 게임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 교훈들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시장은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행동이 모여서 만들어진다는 것. 둘째, 그래서 너무 뻔한 정답은 오히려 함정이 될 수 있다는 것. 셋째, 진짜 고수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예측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바로 나 자신의 행동 또한 이 거대한 시장을 움직이는 하나의 변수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의 진짜 본질은 처음 주어진 숫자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들의 심리를 예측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경제 게임이면서 동시에 치열한 심리 게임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거대한 시장 속에서 여러분은 그저 상황을 예측하는 관찰자이신가요? 아니면 시장의 흐름을 직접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변수이신가요? 어쩌면 정답은 둘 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